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해병대 444기 김창현입니다. 오늘 사회를 제가 보게 됐습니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많이 오셔가지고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병 창설 69주년 기념식 및 해병 전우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격려가 있겠습니다. 다들 일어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기는 전면에 있습니다. 일동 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1절만 하겠습니다. 김종헌 목사님, 우리 해병 전우회 회장님 맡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예, 목사님 나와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기도합니다. 하나님, 크신 은혜로 우리 동남부 조지아주 애틀란타에 오래전에 조지아 해병전우회를 세워주셔서 해가 거듭될수록 이 단체를 발전시켜 주시고 오늘 제69주년 대한민국 해병대 창설 기념식을 이곳 애틀란타에서 갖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1949년 4월 15일 진해 덕산 비행장에서 300명의 소수의 해병정예 대원들이 해병대를 세워서 그동안 장구한 세월이 흐르면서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요, 귀신 잡는 해병, 무적 해병, 또 이 해병의 정신을 이어가면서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리에 감행했고 또 서울 수복 탈환 또 그 전쟁을 무사히 치러서 조국을 구했고 많은 역사를 이루어 주시며 이제까지 단결해서 여기까지 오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먼저 해병대기 인수하는 행사를 갖겠습니다. 예, 전임 회장님 또 신임 회장님.
이 기회에 그 막중한 임무가 신임 회장님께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전임 회장 우리 장경섭 회장께서 먼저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필승! 안녕하십니까. 네, 조지아 해병대 선배님, 후배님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모두 다 아시다시피 4월 15일은 해병대 창설일입니다. 어느덧 올해가 제69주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해병대가 창설됐기 때문에 우리는 빨간 명찰을 달 수 있었고 그 빨간 명찰을 달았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우리 이 해병대 창설 기념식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해병대의 자부심도 중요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타의 모범이 되는 언행일치의 삶이 병합된다면 참으로 더욱 멋진 해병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 선배님, 후배님들, 제 생각엔 이러한 멋진 삶을 사시는 선배님, 후배님이 되리라 믿습니다.
저는 4년 전에 전통 있는 조지아 해병대 전우회 회장직을 맡아 오늘로서 임무가 끝납니다. 돌이켜보면 참 아쉬운 점도 많고 이루어놓은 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선배님, 후배님들의 정말 따뜻한 격려와 협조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선배님, 후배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새로운 회장님께도 아낌없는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우리 조지아 해병대 전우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선배님, 후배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예, 다음은 그 신임 회장으로 된 해병 256기 신태영 회장님께서 인사말 하시겠습니다.
필승! 안녕하십니까. 해병 256기 신태영입니다. 저는 사실 지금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역대 우리 전 회장님들께서 그동안 우리 해병전우회를 너무나 잘 이끌어 오셨는데 제가 전 회장님들처럼 이 전우회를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사실 걱정이 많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신다면 우리 전우회를 이번 기회에 좀 더 도약하는 계기로 삼고 열심히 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모쪼록 우리 호랭이 같은 선배님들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동생 같은 후배님들이 도와주신다면 많은 협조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뜨겁거나 차지 않으면 뱉어버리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해병전우회가 이왕이면은 좀 뜨겁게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가 열심히 나갈 수 있는 우리 전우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휴일임에도 불구하시고 바쁘신데 이렇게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경석 회장님, 그 다음에 우리 150기 김정환 선배님, 또 234기 박영선 부장님 나오셨습니다. 여기.
귀하는 조지아 해병전우회의 회장으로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에 투철한 해병대 정신으로 본회의 발전과 회원들의 화합을 위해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2018년 4월 15일 해병전우회 회장 신태영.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김종환 선배님, 이하 동문입니다. 해병전우회 회장 신태영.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박영성 선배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귀하는 조지아 해병대 전우회의 발전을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많은 격려와 후원을 하여 주셨으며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의 투철한 해병대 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셨기에 그 뜻을 높이 그리며 이 패를 드립니다. 2018년 4월 15일 해병전우회장 신태영.
필수! 안녕하십니까. 영원한 해병 미주 재향군인회 총회장 이희우입니다. 먼저 행사를 준비해 주느라 수고해 주신 신태영 신임 해병대 전우회 회장님, 그리고 바쁘신 가운데도 참가해 주신 선후배 해병들의 감사 인사를 먼저 대신합니다. <clears throat> 주지하는 바와 같이 우리 대한민국 해병대는 1945년 4월 15일 덕산 비행장 격납고에서 380여 명의 인원으로 부족한 장비와 열약한 여건하에 창설되었지만 조국 대한민국의 국난의 처행을 해마다 국군의 최선봉에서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해 왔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이 풍전등화의 위기를 처한 6.25 전쟁 중에는 최초의 한국군 단독으로 통영 상륙작전을 성공하여 북괴군의 선병부대를 격파하여 인천 상륙작전의 여건과 한국군의 반격 여건을 조성하는 데 기여하여 귀신 잡는 해병의 명칭을 얻을 수 있었으며, 베트남 전쟁에서는 세계 전쟁 사상 유례없는 일개 중대가 10배가 넘는 중강된 일개 연대 규모의 베트공을 전멸하여 외신들로부터 귀신을 만든 해병이라고 찬사를 얻는 등 싸우면 이기고 이기지 않고는 전투가 없었으면 공격하면 뺏지 못하는 고치가 없는 세계 최강의 대한민국 해병대로서의 명성을 과시하여 왔습니다.
하지만 1973년 경제적 군 운영이라는 명목하에 해병대 사령부가 해체되는 시련의 시기도 있었지만 현역 및 예비역이 하나 되어 지속적인 해병대 사령부 창설 및 독립을 위해 노력을 통하여 마침내 1987년 해병대 사령부가 재창설되는 새로운 제2의 덕산시대를 개막하여 지휘관리 개신, 연합해병대 사령부 창설, 해외 파병 병천기 탄생, 해병대 여군 항공장교 재탄생, 서북도서방어사령부 및 도서방어부대 창설 등 명실공히 해병대 사령관이 부대를 지휘하고 통제할 수 있는 부대로 발전되어 무적해병, 상승해병, 신뢰를 남긴 해병 등 역사의 전통을 유지한 가운데 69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최강 해병대 면모를 유지한 가운데 공지기동부대 해병부대로서 발전해 나가는 원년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축사를 가름합니다. 다시 한번 해병대 창설 제69주년을 축하하며 모군의 발전을 진심으로 기원하고 행사 준비를 위하여 힘써준 회장님 이하 관계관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도와주실 부회장 우리 추동환 해병님 한번 일어나 주십시오. 예, 우리 좀 나와서 인사 좀 하실까요? 그냥 거기서 인사하실까요? 나와서 그래도 얼굴을 저희가 좀 보여야 돼. 그래, 인사만 하고.
717기 추동환입니다. 또 신임 회장님을 모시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사장으로서 우리 234기 박용성 선배님 이쪽으로 와서 말씀 좀.
아니 말이
<laughs> 아, 됩니까?
해병전우회 회장님 보좌해서 해병전우회 물심양면 여러 가지 번역을 많이 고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대한의 바다의 용사, 충무공 순국정신 가슴에 안고 태극기 휘날리며 국토
감사합니다. 예, 앉아주시고요.